인체에 들어가 치명상을 입히는 흡혈 물고기가 공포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만약 사람의 몸에 이 물고기가 들어가면 곧바로 수술대에 올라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목숨을 잃을지도 모릅니다. 지난달 하순 브라질 글로보는 깐지루라는 작은 물고기가 주민들에게 공포의 대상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깐지루는 크기가 5에서 12cm에 불과한 작은 물고기지만 모든 종류의 구멍에 들어가는 습성이 있습니다. 이 물고기는 사람의 항문, 질, 음경 등에 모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마존 지역의 많은 주민들은 1년 중 대부분이 강렬한 태양으로 인해 더위를 식힐 방법으로 강을 이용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물 중 일부는 목욕하는 사람들에게 위험을 숨깁니다. 위험한 존재는 바로 흡혈 물고기 칸지루. 칸지루는 바로 요도, 항문과 질과 같은 인체 구멍을 관통할 수 있는 뱀파이어 물고기입니다. 이 물고기는 다른 물고기와 동물의 피를 먹는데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심지어 다른 물고기의 아가미에서도 기생할 수 있습니다. 이 물고기는 주로 아마존 강에서 사는데 머리와 눈이 작고 몸이 부드러워 육안으로는 흡혈 물고기라는 사실을 알아채기가 어렵습니다. 칸지루는 냄새와 혈액, 부패물질 등에 끌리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만약 사람의 인체에 침투하면 가시와 지느러미를 이용해 사람이 빼내기 어렵게 합니다. 또 몸에 들어가면 몸이 안쪽부터 바깥쪽 순서로 먹어치운다고 합니다. 생물학자 플라비오 테라시니에 따르면 칸지루는 몸속의 냄새를 포착하는 감각기관을 가지고 있다며 피냄새와 부패물질의 위치를 매우 쉽게 찾는다고 강조했습니다. 예를 들어 브라질의 대표적인 동물인 카피바라가 강에서 죽으면 칸지루가 카피바라 몸속으로 들어가 속부터 소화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내장을 먹고 밖으로 나옵니다.
Nas águas do Amazonas, o mundo antigo flui sobre seus pés. Mas
한 외과 의사인 아드리아노는 먹이를 찾을 때 칸지루가 스스로 부착하는 기술을 사용하며 어떤 경우에는 수술을 통해서만 제거가 가능하다고 지적합니다.
Você
아드리아노는 칸지루는 냄새에 끌려 요도, 항문, 질까지 침투할 수 있다. 숙주에 들어가면 머리 주위에 있는 가시로 몸을 고정하고 나가기 어렵게 하는 지느러미를 사용하기 때문에 의료적인 시술로만 제거가 가능하다라고 설명합니다.
Se você tem Então, se você está cercado por um cardume de candiru no Rio Amazonas,
브라질 북서부 지역 혼도니아 지역에서는 연간 최소 10건의 인체 침투 사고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comprimento,
대부분의 경우 월경 기간에 강에 들어가 소변을 보는 여성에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É mesmo. Sua sobrevivência depende
지금까지 두 차례에 걸쳐 깐지루로 인해 치명상을 입은 사례도 보고됐습니다.
caça pelo cheiro.
한 남성은 세척과 내시경으로 요도에서 이 물고기를 제거했으며 또 다른 여성은 자궁을 긁어내기도 했습니다. 이 여성은 결국 불임이 됐다는 후문이 있습니다.
Cheirar a urina na água, Eles nadam em sua direção
칸지루로 인해 피해를 줄이려면 물에 들어가기 전에 생식기, 항문 등 구멍 있는 부분을 철저히 보호하고 상처가 있다면 물에 들어가지 않아야 합니다.
Então, Essa reivindicação tem sido contestada por
칸지루는 280종 이상 약 40속을 포함하는 트리코믹테리다이 계통에 속합니다.
Em outros caminhos, esse peixe transparente
전문가들에 따르면 이 기생충은 다른 물고기를 잡아먹는 기생충으로 최대 30cm까지 자랄 수 있습니다.
seu sangue. Enquanto o interior de seus orifícios podem salvo deste ataque,
이 물고기는 조혈성, 즉 다른 동물의 피를 먹고 일부는 다른 물고기 아가미에 기생하는 기생충의 형태로 삽니다.
usar trajes de banho adequados
칸지루가 서식하는 이 지역에서는 이 물고기는 매우 두려운 상대입니다.
Cuidado, é claro.
칸지루는 아마존 지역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Eles podem detectar o movimento na água.
생물학자 아드리아노 마르팅스에 따르면 이 종의 해부학적 특성으로 인해 마데이라 강과 같은 아마존의 진흙투성이 강에서 몸을 위장할 수 있습니다.
Você tem que jogar um objeto próximo o mais longe possível. Isso
생물학자들은 최근에 출혈이 있었던 상처가 있는 경우 아마존 강물에 들어가는 것을 권장하지 않으며 물에서 소변을 보지 말며 항상 생식기를 덮는 수영복을 착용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se permanecer na sua pele. Dizem que as coisas boas vêm para aqueles que
외과 의사인 벤세실라우 후이즈는 친구들과 여행을 가서 칸지루를 처음 접했습니다.
Você pode deixar
그는 친구가 강에서 목욕을 하다가 칸지루에 다쳤다고 말했습니다.
O candiru vai se alimentar por cerca de
후이즈는 우리는 아카시오 해변에서 목욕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들 중 한 명이 등에 따끔거림을 느꼈다. 그래서 내가 가서 보니 약 12cm의 작은 물고기가 있었다면서 꼬리를 잡고 그것을 움켜쥐고 당겼다. 동료는 부상을 입었다고 회상했습니다.
Visível, prepare-se para um pouco de dor. Essas pequenas espinhas vão rasgar
스포츠 낚시를 좋아하고 포르투벨류 마데이라 강에서 낚시를 즐겼던 조앙 코르데이로는 여가 시간을 기록하고 그가 만나는 특이한 장면을 기록하는 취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E tente deslizar o objeto sobre a cabeça para
한 강가에서 그는 물고기를 낚았습니다. 그의 손에는 약 3cm의 동물이 보였습니다. 그는 그 동물이 얼마나 탐욕스럽고 피에 굶주린 동물인지를 봤다고 했습니다.
peixe entrar em você. O candiru não injeta o corpo
그는 방금 피라냐를 잡고 카약에 칸지루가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했다. 이것은 사람들에게 들어가는 칸지루이다. 칸지루는 피, 소변, 열에 반응한다라고 소셜 네트워크에 녹화된 비디오를 통해 말했습니다.
Imediatamente.
크기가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코르데이로는 사람들은 아나콘다, 악어를 두려워하지만 손톱만한 크기의 칸지루는 그것들보다 훨씬 더 무섭다면서 칸지루는 사람들을 병원으로 보낸다. 수술만이 살 길이기 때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Desvios e